와, 요새 그거 보셨겠습니까? 자, 앞으로 뜨는 학과하고 사라질, 앞으로 뜨는 학과와 이 사라진 학과 이거에 대해서 좀 조사했는데, 뜨는 학과, 사라진 학과가 있어요. 예, 이건 그냥 2025년도 자료로 가지고 온 거긴 한데, 뜨는 학과, 인공지능학과, 데이터사이언스, 사이버보안. 와, 지금 다 이제 유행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죠. 로봇, 반도체, 바이오헬스, 환경, 뭐 간호학과. 뭐 이건 바이오헬스나 환경 이런 거는 뭐 알겠고, UI UX 디자인 이것도 아직 뜨나 봐요. AI 윤리학과 뭐 이게 뜬다고 하고, 이 사라지는 학과가 와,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라진다는 그런 거잖아요. 앞으로 뭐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, 주로 보자면 신문방송학과, 문헌정보학과, 통계학과, 법학과, 비서학과, 광고공학. 야, 근데 이제 통계학과가 사라질 거라고 얘기가 나오긴 한데, 약간 좀 보면 전통적인 문과 계열 기반의 학과들이 다 이제 사라지는 뭐 그런 걸 볼 수 있겠네요. 신문방송학과 없어지고, 문헌정보학과 없어지고, 필요 없다는 거죠. 이거 어차피. 법학과, 아, 법학과는 없어지기 힘들 것 같은데. 비서학과 이거 없어질 수 있죠. 광고 홍보학과 이것도 없어질 수 있고요. 사회학과, 교육학, 그러니까 약간 인문 쪽에 관련됐었던 거는 다 이제 없어지네. 통폐합되거나 나락 가는 거구만. 나락. 관광경영 이것도 없어지고, 예술이론. 야, 근데 그 중에서도 통계학과가 없어질 가능성이 있다. 그렇죠. 전통적으로 하는 이제 그런 통계학과 좀 이런 것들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이 인공지능학과, 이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이런 쪽으로 아마 흡수돼서 상향으로 아마 과 이름이 바뀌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통계학과라는 이름이 없어지고 뭐 인공지능학과, 뭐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뭐 이런 쪽으로 뭐 가지 않을까 싶은데, 없어지기는 힘들 것 같고요. 통계학과가 없어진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통계적인 것들도 보고 그 위에 뭐 코딩도 해야 되고 요새 뭐 개발도 뭐 배워야 되고 AI도 해야 되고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좀 이제 범용적인 차원에서 약간 좀 뭐 그런 것을 하겠죠. 그래서 아마 근데 이제 이 통계학과라는 이 이름 자체는 아무래도 좀 사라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네요.